제이지비씨를 소개합니다. 제이지비씨는 다음 세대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만들어진 방송센터입니다. 제이지비씨는 기쁨의 복음방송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복음을 전파하고 신앙과 삶의 올바르고 균형 잡힌 정보를 제공하는 다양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유익한 설교 말씀을 편집하거나 애니메이션 영상을 만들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재밌는 미디어 콘텐츠와 함께 감상할 수 있도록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이지비씨의 탄생에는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요. 어느 날 손선미 선교사님이 새벽에 기도를 하다가 환상을 보셨답니다. 그 당시에는 중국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고 한국에 없었을 때인데 환상에서 주님이 한국이 돕는다고 하시더니 빛의 속도로 한국으로 이동했습니다. 한국에서 큰 스타디움 같은 데서 사역하고 있었고 방송국이 하나 있었는데 빨간 벽돌로 지어진 건물에 기쁨의 복음방송이라는 글씨가 한국어로 써져 있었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통해 제이지비씨가 시작됐지만 당시에는 한국에서 방송을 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앞으로 제이지비씨는 복음방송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주님께로 집중시키고 성경적으로 바른 지식과 정보를 전달하는 매개체가 되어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도울 것입니다. 이 미디어 시대에 성경적인 콘텐츠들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제이지비씨가 되도록 많은 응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